들과 최수종 씨인 줄 알았어요.
아.
아니 이런 이벤트들이
아니 그렇게 얘기하니까 우리가 다 알아듣잖아요.
확 와닿네요.
무슨 얘기인지 다 설명 안 해도 알겠어요.
뭐 이렇게 차 트럭 끌면 풍선 날라가고.
어, 재수존인데 완전히.
예.
사실 연습생 때는 이제 지용이가 선수라고 말할 수 있었는데 그걸 이제 승리가 오랜 기간 이제 체득하고 <laughs> 습득하고 지금은 이제 예.
네. 어, 그래요? 어, 어. 그래서 뭐 이 강남 바닥에서는 뭐 승리 모르면 간첩이다, 스파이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.
어, 그래요?
그 뭐 그만큼 이게 허부적거리면서 다녔다는 거 아니에요?
어.
이것저것 어? 허부적거리면서 그런 거 아니에요?
근데 진짜 최근에는요, 제가 진짜 자신 있게 얘기하고 싶은 거는 지용이 형도 저한테 승리야 어디니 뭐하니 문자가 오고요.
무궁무진한데.
탑 형도 승리야 어디니 뭐하니가 문자가 와요.
어. 어.
왜냐면은 진짜 그- 최근에 그러셨었잖아요. 절 찾으세요. <laughs> 절 찾으세요.
왜 찾아요, 왜?
대박이다. 걱정돼서.
대박이래요. 빨리 얘기해 주세요.
저랑 아 저와 함께 같이 놀고 싶으셔서 연락이 와요.
어.
예, 그 정도로.
아, 그런, 그런 거예요.
아, 승리 씨가 많은 이성분들과
아니 그 같이 있으면 즐거우니까.
아, 그렇지.
말도 안 되는.
지영 씨, 힐링 되죠?
영어로, 영어로 한마디 해줘요.
아, 어, 너 진짜 뭔 소리 하는 거야? 말 똑바로 해. 이거, 아, 이거 아니지.
어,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야, 이런 거.
근데 요런 거 정리하는 데서 사실 탑 씨가 지금 탑 씨가 할 얘기가 많아요.
예, 얘기 좀 해주세요, 탑 씨가.
어, 얘기 좀 해줘봐요.
네.
네, 증언 한번 해줘보세요.
이거 뭐 있는데요?
뭐가 있는데 뭐 얘기 괜찮아요.
얘기해 주십시오. 제가요? 그냥 승리 씨는 어 저는 친척분이 되게 이렇게 글로벌하게 많은 줄 알았어요. 인터내셔널하게 이렇게 일본에 가도 이 친척분이 있고 뭐 미국에 가도 있고 한국에도 있고 한국도 지방마다 있으시고 그래서 되게 아, 저 아이는 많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죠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요?
네, 이제 마무리는 승리는 대가족이다.
네.
이렇게 <laughs>
네.
알겠습니다.
그렇게 그렇게 마무리 지으면 되겠네요.
다음 질문. 네. 연습생 시절에 비해 외모적으로 가장 용된 멤버는?
아, 외모가.
네.
있습니다.
네.
왜 웃으세요?
아니, 웃겨서 기분이 좋네요. 신선하게.
자, 하나, 둘, 셋. 자, 하나, 둘, 셋.
어? 어.
어.
어, 대성 씨가.
씨.
그리고 본인을
예.
네, 저는 제가 가장 용이 된 것 같아요.
예.
사실 연습생 때 저도 되게 좀 컴플렉스는 없었는데
네.
네.
아이돌로 나온다고 했을 땐 저도 좀 놀랐어요.
아하.
아, 아이돌로 나오기에는 좀 <laughs> 이게 좀 아니지 않나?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.
어.
연습생 때 다들 아이돌을 만든다고 얘기를 들었나 봐요.
예.